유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TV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올라온 재밌는 제보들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 힌트들이 올라왔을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킹피스에는 시즌4 업데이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공개된 사진에 의하면 새로운 검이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죠. 짜잔! 바로 이 초록색 이펙트를 했었던 Easter egg 사진인데요. 요거의 정체에 대해서 열매인지 무기인지 굉장히 많은 의견들이 있었지만 최근 개발자님의 답변으로 무기로 좀 더 확률이 높아진 상황이죠. 킹피에서 현재 초록색 무기로는 바로 요 로벅스 요루가 있는데요. 사진에 등장했던 신규 무기와 이펙트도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고요. 그래서 새로운 무기의 정체가 요루 각성이라는 얘기도 생겼던 모습입니다. 과연 이 초록색깔 무기의 정체는 무엇으로 밝혀질지. 자, 그래서 최근 드래곤님이 열심히 업데이트 힌트들을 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최근에 마그마와 빙빙 열매 힌트까지 얻게 되었죠. 오, 뭐야! 이런 식으로 이번에도 아이스 스파이크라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네요. 아마 빙빙의 스킬인 것 같은데 이따가 자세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드래곤님의 인벤토리에 있던 아이템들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템들은 대부분 킹피스에 그대로 출시가 되었었죠. 최근에 출시를 했던 해양류 낫도 드래곤님이 예전에 만들어 두셨던 아이템이었고요. 헌터블레이드, 피닉스 카타쿠리도 전부 다 출시가 된 모습. 여기에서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미공개 무기들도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짜잔! 뉴 엠마랑 버기의 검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라이트 소드라는 빛빛검으로 보여지는 무기도 있었고요. 이번에 업데이트로 유력한 데몬 드을이라는 무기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로 거의 확정적인 빙빙검도 보였는데요. 정확하게 이름에 아이스 엣지라고 적혀있는 모습이었죠. 과연 빙빙 열매가 이번에 제대로 리메이크가 될 수 있을지. 자, 그리고 이런 스타일의 한손검도 과거에 공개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번에도 다양한 검들이 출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컨셉은 빙빙과 유루가 만났던 정상 결정과 비슷해 보였는데요. 과연 이 장면에서 어떤 업데이트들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뭐야! 이 서버에 구독자님들이 많다고 하던데 다 어디로 가신 거지? 자, 일단은 서버에 들어왔으니까 해양류 소환 이벤트 해보도록 할게요. 참여 방법은 다 알고 계시죠? 댓글 닉네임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 이제 반응을 보이시는구나. 여러분의 해왕 잡으러 오세요. 자, 그러면 다음 이벤트도 해야 되니까 빠르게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하죠. 오, 잠시만요. 그 배는 제 거라고요. 아니, 뺏어가시는 거야? 아, 맞다. 여기 소환하면은 저기 없어지는구나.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었고 다시 배를 소환했는데, 아니 왜 자꾸 제 거 타고 가시는 거예요?
아, 이러다가 다 바다에 빠지시겠는데? 그냥 내가 날아가는 게 더 편하려나? 간다! 시즌4의 새로운 해왕도 나온다고 하던데? 진짜 문어해왕일지 하드모드 레이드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아니 근데 요즘 해왕 상자가 진짜 잘 안 나오기는 하는 것 같다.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아무래도 로벅스보다는 자연 스폰 해왕이 확률이 좀 더 좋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제발! 아, 똥 상자다! 요즘 레어 상자도 보기 어렵구나. 하지만 보상은 과연! 아, 이제면 레어 열매?
유후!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제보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조만간 재밌는 소식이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벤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Skip to my Lou, my darling.